자, 십이 번 문제 보십니다. 삼차함수가 이렇게 나와 있죠? 삼차함수가 이렇게 나와 있을 때, 삼차함수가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엘원과 엘투가 평행이다 라고 나와 있는 상황인데 엘원과 엘투가 영, 에프영과 이, 에프이에서 그은 어, 접선이라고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다 아시다시피 어, 이렇게 영, 에프영에서 접선을 그었고요. 기울기 양수가 나오도록. 그리고 여기 이, 에프이에서, 그죠? 에프이에서 접점을 그은 상태인 거잖아요. 그럼 우리가 보셨을 때 당연히 어, 삼차함수니까 당연히 변곡점에 대해서 점대칭을 이룰 거고요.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점대칭이 되겠죠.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될 사실인 거고, 그러면 영이, 그러니까 x equal 영인 지점과 x equal 이인 지점의 가운데 지점인 거기 때문에 이게 x equal 일인 지점이 된다라는 것 정도는 우리가 손쉽게 확인할 수 있을 텐데, 이 친구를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어, 느껴보셔야 될 거는 이런 것 같은데요. 자, 이렇게 지금 도형이 나와 있을 때 어, 이 친구 보라색으로 저희가 좀 확대를 해서 이렇게 그려보시고, 그 다음에 일, 영이 있는데 일, 영에서부터 엘원, 여기가 엘원인데 엘원일 때까지가 구분의 사고 엘투까지 거리가 구분의 팔이라는 거 우리가 적극적으로 이용해 주면 좋을 것 같은데, 그럼 이때 우리가 아셔야 될 것은 어, 여기 이렇게 확장을 해서 연결을 해보고 일, 영의 위치가 어디겠느냐를 중요한 것 같은데, 당연히 일, 영의 위치가 여기인 경우, 여기인 경우, 여기인 경우 생각했을 때 변곡점에 위치하시면 같은 거리가 되는 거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셔야지 이 길이의 비가, 그죠? 여기 길이의 비가 어, 보신 바와 같이 구분의 사와 어, 구분의 팔이 된다는 걸 우리가 손쉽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때 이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지금 우리가 뭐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구분의 사 더하기 구분의 팔이니까 구분의 십이, 즉 어, 삼분의 사라는 것도 우리가 파악하면서 문제를 풀어줘야 될 것 같은데, 이때 변곡점이 지금 어, x equal 일인 지점에서 갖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에프엑스는 최고차항계수가 일인 상태에서 x세제곱 마이너스 삼엑스제곱에 플러스 ax 플러스 b 형태로 쓰시는 게 가장 기본 형태가 될 것 같고요. 지금 변곡점의 좌표가 일인 거기 때문에 여기 세실근의 합이 삼이 된 거예요. 그죠? 변곡점 x좌표에다가 x좌표에다가 곱하기 삼을 하시면 어, 세실근 합이 되니까, 그죠? 그럼 이렇게 식이 나왔다고 하셨을 때 우리가 생각하셔야 될 것은 어, 에프영이라는 친구는 b고요. 에프이라는 친구는 얼마입니까? 팔 빼기 십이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인 거잖아요. 그럼 이에이 플러스 b 마이너스 사라는 이런 점이 생기는 거고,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직선 엘원이라는 직선은 y equal, 자, f'x는 그러면 삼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십이엑스 플러스 a가 될 텐데 에프영은 a가 될 거니까 ax 플러스 b가 되겠죠. 영, b를 지나는 접선인 거니까. 엘투는 그러면 y는 어, ax 쓰시고 어, 여기 이, 이에이 플러스 그죠? B를 지나면 되는 거니까 여기다 이를 넣었을 때 이에이 플러스 B가 나오려면 이렇게 쓰시면 되나 봐요. 그죠? 이렇게 되는 엘투라는 직선이 나오게 되겠네요. 그러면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얼마가 된다? 삼분의 사가 된다라는 첫 번째 힌트를 이용하셔야 될 것 같고, 그러면 영, B를 잡아놓고 반대쪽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시게 되면은 루트에 a제곱 더하기 이거 넘기시면 되는 거죠. 마이너스 일의 제곱분의 영, B까지의 거리인 거니까 어, 영 마이너스 b 플러스 b 마이너스 사라는 이 친구의 값이 삼분의 사가 된다라는 힌트를 하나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여기에 and 우리가 받을 수 있는 힌트, 이 지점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눈에 들어오는 숫자인 거잖아요. 일 대 이라는 비율이 눈에 들어오는데 일 대 이라는 비율이 왜 들어와야 되는 거냐면 평행한 상태인 거니까, 그죠? 어, 일 대 이의 비율을 이루게 되면은 여기 길이비도 일 대 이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, 이때 중요한 건 여기가 지금 일, 영인 지점이었던 거잖아요. 그러면 엘원에다가 여기다 일을 집어넣으시면 이 지점은 일, a 플러스 b가 될 거고 이 지점은 일, 어, a 플러스 b 마이너스 사가 될 텐데, 보시는 바와 같이 길이비는 일 대 이가 돼야 되는 거니까 어, 마이너스 이를 취하게 됐을 때 a 플러스 b를 곱하시게 되면은 이 친구가 a 플러스 b 마이너스 사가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럼 a 플러스 b라는 친구는 얼마라는 결론이 나옵니까? 삼분의 사라는 결론이 나오게 될까요? 그럼 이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이렇게 지워주시게 되면은 여기 사가 날아가게 될 거고, 그럼 분모가 삼이 되시면 되는 건데, 그럼 a제곱은 팔이 되면 될 거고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될 텐데, 보시는 바와 같이 어, f' 영의 값은 a가 되는 건데 어, 지금 기울기가 양수인 접선이라고 했으니까 a는 이 루트 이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고, b의 값은 그러면 삼분의 사 빼기 이 루트 이가 된다 라는 걸 손쉽게 확인할 수 있게 되겠네요. 그러면 a하고 b가 다 완성이 됐으니까 여기 에프엑스를 좀 완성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친구는 어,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엑스의 제곱에 어, a의 값은 이 루트 이엑스, 그 다음에 b의 값은 삼분의 사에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될 거라서 f의 루트 이라는 친구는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어, 제곱이니까 육인가요? 플러스 사 루트 이 플러스 삼분의 사 빼기 이 루트 이 되실 것 같고, 어, 됐고 이 루트 이 됐죠? 됐고 여기가 루트 이가 루트 이가 들어갔으니까 여기가 사 루트 이가 아니고 사네요. 그죠? 그렇게 되시면서 얘가 지워지면서 이걸 더하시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분의 사가 될 거니까 이 친구 마이너스 삼분의 육이니까 이가 된다는 값을 뭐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게 되겠죠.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